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장. <clears throat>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리로다. 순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말씀은 역대상 십사 장 팔 절입니다. 역대상 십사 장 팔 절. <clears throat> 역대상 십사 장 팔 절 말씀 십 절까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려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에, 여기는 이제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시청 바로 앞에 있는 호텔입니다. 에, 어제 한번 우리 주변에 있는 목사님과 같이 청계천을 진짜 한번 텔레비에만 보았던 청계천을 한번 가보고 아, 잘해놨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얀 땅의 공기는 진짜 참 좋은 곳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laughs> 생각을 또 가져봅니다. 자, 오늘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이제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소문이 주변 나라 블레셋 나라까지 전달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 다윗을 죽이려고 블레셋 군대들을 거느리고 오늘 성경에 르바임 골짜기, 거인들이 살고 있는 이 골짜기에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이 군대들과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 성경에 보니까 그들을 대항하려 나갔더라. 왜 이야기도 없이 우리에게 침공해서 전쟁을 일삼느냐, 이제 그런 마음이죠. 그런데 다윗이 나가서 이들을 대항하고 있는데 성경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 전쟁을 해도 되겠습니까? 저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쳐야 되겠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하나님의 대답이 그러면 가서 물리치라고 하는 대답입니다. 이 다윗이 물어보았다 하는 이 질문 속에 우리는 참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힘든 일이든 좋은 일이든 하루의 일과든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 또 큰 일, 작은 일, 뭐 가정의 일, 교회 일, 여러 상황의 일들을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것 참 귀하고 귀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물어보았더니 죽으신 신이라면 대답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신은 인격적인 신이고 온 우주를 만드신 그분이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느냐 하니까 십일 절 말씀에 무리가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가라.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심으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했더라. 이 군사들을 이끌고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전쟁 속에 뛰어들어가서 두 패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의 전략이 무엇이냐면 다윗의 전략이 곧 하나님의 전투의 전략입니다. 이 정면 충돌, 앞으로 나가는 정면으로 이 적들을 이 대항하는 그 전법을 다윗이 쓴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블레셋 군대가 나누어지고 그리고 한 군대를 이제 쳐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이 세계사의 전쟁사 중에 이런 전쟁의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대부분 영웅스러운 장수, 장군들은 이 전투를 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전법이 있대요. 하나는 정면 돌파입니다. 정면 돌파를 해서 어, 약한 군들을 칠십 퍼센트 쪽으로 완전히 점령 함락을 시키고, 그리고 삼십 퍼센트의 병력은 적군들이 자기들을 향해서 오지 못하도록 방어를 하고, 칠십 퍼센트는 완전히 전투를 해서 패배시키고, 또 승리하고 나면 이 전투의 병력이 삼십 퍼센트가 막고 있는 그들 향해서 다시 공격을 해서 전투하는 전법이 오늘 다윗의 첫 번째 전법이고 전술이고 하나님의 전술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바알 브라심 두 표로 나누어서 군사들이, 블레셋 군사들이 도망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 승리를 했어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군인들이 와서 뭘 가지고 왔느냐 하니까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을 다 가지고 온 거예요. 여러분, 전쟁을 하면 누구나 마음에 두려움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그리고 마음이 불안할 때 이들이 가지고 있는 신들을 섬기고 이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했던 것처럼 오늘 블레셋 사람들이 가지고 왔던 이 우상들을 다 버렸어. 다 버리고, 그리고 다윗이 명령해서 이것을 다 쪼개어버리고 박살내어버리고 태워버려라. 그래서 다 태워버린 거예요. 어, 이 첫 번째 전쟁에서, 어, 다윗은 대승리를 한 것입니다. 자, 전쟁은 한 번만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두 번째 전쟁이 또 블레셋 사람들이 침공해 왔습니다. 어떻게 침공해 왔느냐 하니까 이 처음 보다가는 더 많은 군사들 그리고 정예 부대들, 군인들이 데리고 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일 차 전법에서는 대승리를 했는데, 자, 이 차 전쟁은 어떻게 하, 하면 될 것인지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일 절은 안 했지만 십사 절 말씀 보니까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해라. 기습작전이에요. 기습. 우리말 매복을 섰다가 그들이 최고의 적군에서 들어오면 그리고 이들을 점령해서 하는 기습작전, 또 매복작전, 이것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 군대 홍천에서 십일 사단에서 보병으로 이 군종으로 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 기습 전법이 있어요. 기습 전법은 숨 죽이고 가만히 있습니다. 방공호를 하나를 파고, 그리고 이, 이 나무 잎사귀로 덮고, 그리고 추위에 떨고 뭐 발에 동상이 걸려도 가만히 기다려야 돼요. 언제 적들이 사격권 안에 들어올 때까지 가만히 숨죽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시간이 정말로 불안하고 힘듭니다. 이 전쟁처럼 이 무서운 게 더 없습니다. 바람만 하나 불고 낙엽만 하나 뒹굴러 가도 정신이 바짝 차려지고 막 가만히 있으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한지 모릅니다. 그런 불안 속에 기습작전이에요. 그래서 언제까지 있었느냐 하니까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라. 이게 하나님의 전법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전법이 두 번째 기습작전이 아닙니까? 그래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다윗의 군대들의 모습들도 인내가 필요해요. 전쟁은 인내가 필요한 것처럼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꼴 뽕나무 꼭대기에서 기습 걷는 소리가 들렸을 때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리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전법은 너희들이 인내하고 가만히 있으면 누가 치겠다. 하나님이 전쟁하겠다. 그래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이 말씀처럼 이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그리고 적들이 자기들 눈앞까지, 우리로 말하면 뭐 전투할 수 있는 소총이든 수류탄이든 이런 무기들이 던져서 해결할 수 있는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까지 기다렸는데 이들이 걸어왔어요. 근데 싸우기는 누가 싸우느냐? 하나님이 싸워주신다. 뭐라고 싸워주신다 하니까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자, 우리는 가만히 기다리면 돼요. 방공호를 파놓고 뭐 기습작전을 위해서 모든 준비를 완료해놓고 가만히 기다리면 누가 전쟁을 하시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만 열심히 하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그 일을 최고의 완성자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봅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라. 그리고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실제로는 다윗은 전법을 썼지만 이 전법에 이용하게 하셨던 분은 하나님.
그리고 전쟁을 행하게 하셨던 하나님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어요. 두 번째는 이 기습작전에 의해서 매복을 딱 서 있다가 그리고 이제 이 군대들을 쳐서 없애버리는 내용입니다. 자, 이 전쟁에 두 번의 승리를 했어요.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하신 거예요. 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셨기 때문에. 그 이유는 우리가 승리하려면 뭐, 뭐만 하면 되느냐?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일에 순종하고 가만히 기다리면 하나님이 싸워주세요. 하나님이 먼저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셨더라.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게 참 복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도 감사하지만 이 하나님이 이 홍해를 가르실 때에도 모세를 통해서 말했지 않습니까? 너희들은 가만히 서서 있어라. 하나님이 이 바다를 갈라주실 것이다. 첫째는 홍해를 가르신 것 같이, 두 번째는 매복한 것 같이. 그래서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보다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던 것처럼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두려움이 없게 되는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 잘 믿고 의지하면서 오늘도 주 안에서 믿음의 산 증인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오늘도 돌봐주셔서 믿음의 산 증인들 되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인도하여 주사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지금까지 우리를 돌봐주셨던 거룩하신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도 주시고 어떨 때는 기습적으로 공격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인내를 하고 기다릴 때도 있고 하나님 앞에 나의 삶에, 나의 질병에, 나의 아픔을, 나의 괴로움을 물어보고 또 물어보는 이런 믿음의 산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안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어, 오늘 우리 청와대에 갔다가 이제 내려갈 것 같습니다. 자, 주일 오늘 저녁 철야 예배 때 또 함께 얼굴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